예수님의 모습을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좀 이렇게 묵상을 하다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다녔지만은 예수님의 영적인 모습에서는 대부분은 혼자 계셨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사람들이 고독함을 잊기 위해서, 그리고 그 고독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세상의 어떤 사람들의 관계나 어떤 취미생활이나 동호회 쪽에서 많은 이렇게 접목을 시켜가지고 그 고독함을 해소하려고 많은 노력들을 이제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세상에서 어떤 그런 관계들, 그 세상 중심의 관계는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죠. 왜 오래갈 수 없을까요? 그들의 주체는 예수님이 빠져버린 상태에서 자신들의 만족이나 자신들이 느끼고 있는 그 고독함을 해소시키기 위해서라는 거죠. 그런데 이 모습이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모습이 지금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 내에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교회 내에서 고독함을 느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수많은 청년들이 교회 내에서 예수님을 이름을 부르짖고 있는데 문제는 그들의 삶이 부르짖음으로만 끝나는 삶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왜 그들이 부르짖고만 있을까요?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가 부르짖고, 아니 우리가 부르짖지 않아도 지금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느끼지 못하는 건 이유는 간단해요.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단 한순간도 고독하지 않은 적이 없으셨어요. 예수님이 잡히셨다는 건 예수님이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 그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건 누군가와 함께 할 수 없는 길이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과 3년 반이라는 시간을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히시자마자 예수님의 곁을 떠났습니다. 우리는요, 간혹 가다가 온 힘을 다해서 죽을 힘을 다해서 예수님을 쫓아간다고 고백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 다해, 내 뜻을 다해, 마음을 다해, 내 점심을 다해 예수님의 곁을 쫓아갑니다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짐을 하면서도 우리 안에 어려움이 생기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 수 있는 게 바로 우리라는 거죠. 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고 있을까요? 왜 우리는 예수님의 곁을 떠나지 못할까요? 예수님은 철저하게 고독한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단 한 번도 누군가와 함께 있었던 적이 없으세요. 근데 함께 있다라고, 함께 있겠습니다라고 고백한 사람들은 많이 있었죠. 그게 저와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 죽을 힘을 다해서 그 길을 가겠습니다. 예수님 언제든지 그 길을 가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달리신 그 모든 순간에까지도 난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내 목숨까지도 바쳐서 예수님과 함께 그 길을 가겠습니다 하는데 정작 그 일이 눈앞에 다가오면 우리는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한순간에 그냥 말이나 한순간에 무엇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어떻게 따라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야 된다는 거죠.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억지로 예수님의 길을 동행했지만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곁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잠깐이지만 그 고난의 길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잠깐이지만 고독하지 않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구레네 사람 시몬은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갔지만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만으로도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고 예수님이 구원자인 걸 알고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루포와 알렉산더와 그의 어머니 그리고 시몬은 하나님을 위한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죠. 어떻게 했기에? 예수님의 고독을 잠시 잠깐이지만 같이 했기에. 우리는 이거를 우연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따르기에 부족함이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따라가려고 하지만 입으로만 따라갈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우리는 매일매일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도 하지만 우리는 매일매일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합니다. 예수님 얼마나 고독하실까요? 예수님은 우리가 고독하실까봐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이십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을 안았는데 피조물들은 창조주를 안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만이라도 그 예수님을 안으시길 소망합니다.